<laughs> 이렇게 뒤로 쏴버리죠. 노상방뇨를 그냥 갈겨버립니다. 이렇게. <laughs>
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일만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.
싸대기를 그냥 아 요렇게 땅땅 낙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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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이지롱 안 아프지롱. 나락 걸어야지. 낙지 낙지 내밀지마. 아 형님 낙지로 쫓아가기. 아 형님 꼬메데스토 개초딩 게임 let's go. 꼬메데스토 나락. 형님 이제 구의 개 해야겠다. 어 어려운 콤보 어렵습니다. 역시 어렵네요. 아! 오 마가치 뉴콤. 이게 나락 맞기가 더 힘들어지긴 했다. 자세 때문에. 이 짓거리만 하면 되네.
자기 체력이 많아
꼬메데스토 오른손 꼬메데스토 낙지 나락 꼬메데스토 내밀지마.
맞아도
꼬메데스토 낙지. 공중이라 안 아파요. 어, 니 체력만 빠져. 어, 니 체력 많이 아파. 어, 웨어퍼 원, 포, 핫들, 일타, 핫들, 내밀지마. 핫들, 나락 걸어야지. 한 번 더. 꼬메데스토 오른손 꼬메데스토. 시즌 원인가 이거? 아파요. 어 뭐야, 확정타 있구나 이거. <laughs> 어 싸대기. 그렇지. 갑니다. 못 내밀잖아. 못 내밀게. 오 마이너스 칠. 나락 걸어야지. 막아요. 아 젠장, 헷갈렸다. 또 걸어. 안 걸어. 낙지. 와 게임 개편하다 얘. 어씨 우씨 우씨.
잘 때리고 날려. 꼬메데스도 하단 툭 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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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오른발. 아 미안. 스매시하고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이 타. 이게 아수세나예요. 하단. 아 미친. 왜 맞음? 아니요, 하단 돌아버리기. 휘후. 하나 둘 나락 걸게요. 우 우와! 대박. 아니 아니 우와! 꼬매 낙지 낙지 나락 낙지 one two cancel. 아 왜 안돼? 꼬매 개 아프고 딜캐요. <laughs> 실수했는데. 뉴 하단 나락이요. 에 꼬매 데스. 나 견뎌! 견뎌? 미안해. 어 뭐야? <laughs> 다 헛치네. 와 저게 헛친다고 생각할 수가 없는데. 아 미친! 꼬메 됐어. One two one two nice. 안 되는구나. One two. <laughs> 허쳐서 때려봤더니 딜캐가 안 되는 상황. 어, 어, 가자! 이득 챙기고 하단 걸고 중단에서 잽, 잽, 잽 스매시! 자세 cancel. 안녕하세요. 앉은 자세 easy. 휘후. 이런 이런 조투세나의 압박을 보고 차단을 먹이는 건가? 네. 안녕하세요.
아니 이렇게 재밌는 게임을 사람들은 왜 욕하는 거야 크크.
<laughs> 패는 쪽만 재밌고 보는 쪽만 재밌는, 맞는 쪽은 개재미없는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 뭐해 리와인드님. 저격 개쉽네 진짜. 파랑단인데. 파랑단 저격 이렇게 쉬운 게 아닌데. 낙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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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단 카운터 낙지 나락 낙지. 어떤데? 아 스프링. 오 shit.
오! 아, 끝났고요. 어, 뭐야? 살려주기 희망검은
이건 발박수라고 할까?
건강 발박수 짝짝. 아! <laughs> 씨발 움직이는 거 화나네. 화, 화나게 움직이네. 어디? <laughs> 오. 어쩔 티비? 안 통해. 뻔해 뻔해. 땅 땅 땅. 어. 거근킥. 아! 한번 볼까요? 뭐함? 은악지 은악. 공주 공주. Nice. 들어와. 거근킥 중단. 꼬매. 아! 어, 확정이요. 신기술. 오! 거근킥. 허. 막았지. 틀딱 콤 때려주고 하단 하단 중단이요. 뿅. 원투로 빠개버려. 자세 잡고 그렇지. 아니 거근킥 레전드 아님? Real 거근킥임 이거. 갑자기 우뚝 서버림. <laughs>
Get ready for the next.
아 씨발. 건강박수 짝짝. 철지들 대가리 터트려. 건강박수 짝짝. 아, 아 씨발. 심하네. <laughs> 이게 핵이랑 뭐가 달라. 풀어요? Nice 동시 카운터. 아 좋아. 스매시 준비 중. 하! Just guard. Fuck! 와. 바로 파괴. 이런 씨. 바로 파괴. 맞냐? 바로 파괴.
<laughs> 건강박수 파크. 건강박수 파크. 철지들 대가리 봉합해. 앉았어. 일양손? 아, 오케이. 건강박수. 아, 일양손 안 되는데? 아, 일양발? 씨발, 왜 쓰라 그런 거야? 아, 안 돼! 아, 내 라운드! <laughs> 아, 너, 쟁, 너 쟁여저지. 가자! 오케이! 멍투! 날리고, 퓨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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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깔끔하게 무신. 좋아요. 건강박수 노래 듣겠습니다.